개피 똥 쌀려나 보다. <laughs> 얼씨구. 우리 솜이는 이미 쌌고요. 이 봉지에다가 넣어볼게요. 두 마리의 똥을 수확해서 갑니다. 얘들아 가자. 가자. 어머 어머 솜이 봐봐. 자기 저쪽으로 가겠대. 이리 와. 일로 와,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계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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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한번 보여줄라. 계피야. 어머! 이게 뭐야? 우와! 되게 예쁘다. 계피야. 계피야. 에이치. 가자. 솜아. 솜아. 언니 한 번만 봐줘봐. 솜아. 솜, 솜, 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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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솜. 아이씨. 계피야, 가자. 안 되겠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언니 가요, 가요. 어허, 어허. 솜이, 일로 와. 이리 와. 오호, 안 돼. 안 돼. 이리 와. 어이, 고집 세진 것 봐. 요즘 솜이 고집이 얼마나 센지. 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저 힘좀 다리가 보이실란가 모르겠네. 지금 완전 옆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야, 솜이 안 돼. 가자. 비만, 비 많이 오잖아. 안 돼. 감기 걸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솜아, 거기다가 뭔 점을 그렇게 묻혔어? 아니, 그러다가, 응? 귀여워. 솜아, 앉아. 어, 옳지. 어? 언니 손인데?
어허, 안 그래도 요즘에 솜이 양치를 시키고 있었는데 지칫솔을 이렇게, 응? 양치하자, 양치하자, 양치하자 우리. <laughs> 계피도 지금 밥 달라고 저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밥 달라고. 너무 귀엽죠? 음. 네. 이게 뭐예요? 소미가 좋아하는 치약이지. 자, 옳지, 옳지, 옳지. 한 입 하시고. 네, 치약 한 입 하시고. 자, 네네네. 지금 빠르게 진행할게요. 아이고 착하네. 아이고 착하네. 자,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착하네. 우리 솜이. 좀 기다려봐. 자, 솜이 마무리하는 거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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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보상 끝. 보상 끝. 계피도 왔어, 계피. 계피도 하고 싶어? 양치하고 싶어? 기다려봐. 솜이야. 하고 주둥이를 잡아줍니다. 아, 이리 와. 계피야. 기다려봐. 하나, 둘. 우리 계피. 마음에 드세요, 선생님? 얘들아, 우리 맘마 먹을까? 맘마 먹자. <laughs> 솜. 기다려. 먹어.